야, 청원 들어야 되는 거야, 이거? 지금 이거 들을 때가 지금.
이거 뭐야?
야,
야, 지금 내 핸드폰 휴대폰 가져올 시간 없겠지?
안 돼, 안 돼.
축가하시는 분 맞으실까요?
안녕하세요.
신랑 오세찬 코로나로 인해 참석하기 어려운
뭐냐?
기다리란 말만.
야, 뜨겁다, 뜨겁다, 좀 뜨거워. 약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몸에 붙이고 살짝 이렇게 와야 돼. 이렇게 알지?
아, 떨려.
야, 물어. 물어 이거. 저 안에 앉아야 된다 이거.
아, 인사로 왔다.
안녕하세요, 간장남입니다.
유부남, 유부남. 이거 멘트 잡았는데 어떻게 생각함?
신호 주면은 틀어주세요 하면
저희가 여기서 대기하는 거야? 어. 아, 나 반대편에 대기하라고.
왜? 아니 저기서 빨리 가라.
어.
아, 이거 멘트 먹어야 되는데 나.
보고 해라.
아, 그럴까?
어차피 등지고 있잖아.
나 그러면 예 하는 거 어디서 해?
안녕하세요, 뚱이입니다. DJ 뚱? 뭐야? 저쪽에
애들 다.
너무 왔나?
그래.
건달이야, 지금. 아. 민규!
근데 우리 여기 축가
민규 못 알아봤다. 이거 준다고.
아니, 너희 둘이랑 뭐라 하나씩 한다고?
우리 4명.
4명이서.
우리 노을이다, 노을. 아, 왜 웃는데? 왜 웃는데? 아니, 너. 영훈.
안녕하십니까.
저 안 나?
결혼식 1차 때 예정이오니 하객분들께서
안 나.
어, 민수는?
맞네.
아니, 니 어떻게 설 건데?
그냥 그대로.
아니, 누가 누가 어디 설 건데?
아무 괜찮아, 아무 괜찮아. 그 놀대로 쓰면 되지.
내가 여기서 해야 돼.
그럼 나 요 저쪽 끝이네. 신부 쪽이네.
아니.
여러분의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니 맞절.
생긴 거 살벌하게 생겼네 진짜. 아씨, 저 뭐야? 저 씨.
다음으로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을 만나볼 차례. 신랑 입장! 이어서 두 번째 주인공을 만나볼 차례인데요.
와.
아, 방금 들어온 소식인데 천국에서 천사 하나가 실종됐다고 합니다. 네, 신부 입장.
목욕탕을 가 애정 어린 손으로 등을 밀어주시던 아빠의 손을.
내면 또 아름다운 사람이.
네, 이어서 두 사람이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음을 알리는 성혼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오세창 군과 신부 지가영 양은 이제는 서로가 완전한 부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이에 본인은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하게 선언합니다. 이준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세창아, 기억나니? 군대 때는 애들과 술을 함께 마시고 추억을 쌓곤 했었는데.
이게 왜 그런데 축구하면 결혼식에 집중을 못한다.
네, 감사합니다. 아, 눈물을 좀 흘릴 뻔했네요.
어지러워.
<laughs> 네.
참석해주신 양가 친척분들과 인사를 드립니다. 가족이 되도록 해주신 사돈네 분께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세창이가 가영이에게, 가영이가 세창이에게 그랬듯이 저희도 사랑 담아 정성 담아 열심히 축하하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같이 부르시면서 함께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다리던 날만 가려서 외면해줘 오해지 마. 조금 기다리면 그때가 올 거라고 웃었네. Yeah. 그대와 나는 그 말을 알면서 얼마나 오래 기다린 줄 알면서 이제야 말하네요. You don't have to cry. 울지 말아요. 고개 들어봐요. 이제 웃어봐요. I will make you smile. 행복만 줄게요. 언제나 그대 곁에서 영원히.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 오늘 날 믿고 기다려준 그대 my love, yeah. 미안하단 말보다 먼저 하고픈 말 있죠. 그대에게만 전해주고 싶던 말, 하지만 결국 하지 못했던 그 말, 나와 결혼해줘요. You don't have to cry. 울지 말아요. 고개 들어봐요. 이제 웃어봐요. I will make you smile. 행복만 줄게요. 언제나 그대 곁에서 영원히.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 기다림 속에 흘린 그대 눈물 자기에게 이제 돌려줄 거예요. 그대 사랑이.
아, 노래 부르기 전에 목캔디를 한 20알 먹더니 이유가 있었네요.
가방이나 겉옷을 잘 보이는 곳에 두고 휴대폰만 챙겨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휴대폰 챙겨야
계란초밥. 에. 오, 여러분들.
뭔데?
소품 갈아야 돼.
얘가 가만히 있으면 내가 흔들어줘야 돼?
왔다 갔다 하지, 왔다 갔다 이거.
빠르게 흔들어, 빠르게.
따라온다, 따라온다.
오, 야, 먹었다, 먹었다. 최면, 하지 말래, 하지 말래, 하지 말래.
거꾸로, 거꾸로. 여기서 또.
아, 벌써 귀여워.
가자, 비행기 시작.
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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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니 왜 여자친구 안 데리고 왔는데?
여자친구 없다고 미친놈 헤어졌다.
아, 진짜 좀, 아, 삼촌이 좀 상스럽다.
네가 제일 상스럽다.
아, 참, 시원하다.
아, 첫 번째로 하자는 거 아닌가?
왜 이렇게 웃는데?
술집에서 얘기를 하자.
결혼방.
결혼방이.
술집 가 있으면 우리가 불러 갈게.
네가 뭔데?
알바가.
그렇지.
나중에 가서 인사할게.
내가 잔다.
돌고 나도 축하해.
우리 나중에 인사할게.
아,
나도 축하해요.
야, 우리도 술 가자. 가자.